신청곡을 <laughs> 들려드릴게요.
아, 신청곡이요?
네네. 말씀하시는 거 제가 다 들려드릴게요.
아, 제가 사실, 네.
어떤 거 드릴까요?
아, 제가 사실, 아, 신, 신청곡, 혹시라도 신청곡을 해주시지 않을까 하고 제가 생각해놓은 곡이 있는데,
네. 하, 준비성 봐.
제가 요즘에 많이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요? 여자요?
보고 싶은 사람의, 네?
여자요?
아, 아니죠.
아니요? 어, 다행이다.
네.
화날 뻔했어.
보고 싶은 사람의 노래인데, 그, 저희 멤버 디오, 디오씨의 <laughs> 외침이라는 곡을 듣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자, 디오씨 이래가지고, <laughs> 디오씨, 디제이 디오씨인 줄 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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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디오씨의 외침.
외침. 네, 카트 오에스티죠.
하, 이렇게 디테일하게 또. 본인이 정말 듣고 싶은 노래도 있겠지만, 보고 싶은 디오씨를 위해서 또, 디오씨를 위해.
네, 아, 본인은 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차에서 이 노래 들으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laughs> 아, 왜, 왜 싫어하는 것 같아요?
부끄러운가 봐요.
아, 그쵸, 아무래도.
맞아요.
어, 지금도 듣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